또 최근에 오히려 뭐 알트만 같은 경우가 어, 반도체 에이아이 쪽들이 좀 약간 거품이 꼈을 수도 있다, 뭐 요런 뉘앙스로 얘기하면서 조정도 많이 깊었었는데, 오히려 반대로 생각한다라면은 삼성전자한테는 어느 정도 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만 있는 하이닉스가 그동안의 위너였다라면은 반도체 외에 다른 것들이 있는 삼성전자한테 기회가 조금씩 오기 시작했고, 그런 부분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불편함 이런 시각들이 생긴 거는 맞는데, 기본적으로 오히려 저는 좀 장비주들, 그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아이티 부품주들도 많이 올라왔지만, 어, 약간 반도체 소부장 내에서 최근에 보시면 이제 디디알포가 오히려 더 좋아진다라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그동안 디디알파이브로 넘어가고 에이치비엠 넘어가고 그러면서 디디알포 오히려 생산을 뭐 줄이거나 거의 안 하거나 이런 상황에서 가격이 더 올라가고 희귀해지면서 다시 또 삼성전자가 디디알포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기사 아마 오늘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반도체도 삼성전자를 보면서 삼성전자 벤더들을 좀 집중적으로 공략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하다. 반도체도 역시 대형주를 보면서 중소형주 단을 계속 매매하는 전략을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순환매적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